천육백사십구 년 인조가 죽고 그의 아들 봉림대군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가 바로 조선 제십칠 대 왕 효종이었죠. 효종은 봉림대군 시절에 많은 고생을 겪어야 했습니다. 아버지 인조가 시계 싸놓은 똥으로 청나라가 침략한 병자호란이 터졌고 조선의 임금이 청나라 황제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삼전도의 굴욕이 있은 후 봉림대군은 형이었던 소현세자 부부와 함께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가게 되죠. 소현세자와 그의 아내 강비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인물들이었습니다. 끌려간 수많은 조선인 포로들을 구출하는 데 힘썼으며 서양의 신문물에 감명을 받아 조선을 새로운 세상으로 만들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봉림대군은 그런 형을 옆에서 잘 보필했죠. 하지만 볼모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소현세자 부부는 인조의 노골적인 경멸의 시선을 받아야 했습니다. 본인은 청나라한테 굴욕이란 굴욕은 다 받았는데 청나라랑 희희덕거리는 모습이 안 입고 왔던 거죠. 그렇게 소현세자는 돌아온 지 두 달 만에 의문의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조는 전혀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빈을 죽이기 위해 혈안됐으며 결국 강빈을 사형시키고 그 자식들까지 유배 보내 비참한 삶을 살게 만들죠. 형을 잘 따르던 동생이었기에 소현세자의 죽음은 봉림대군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다음 세자로 임명되었기에 장차 왕이 될 준비를 하였고 인조가 죽은 다음날 효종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효종은 영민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동안 임진왜란과 이괄의 난, 병자호란을 거치며 조선은 아주 개박살난 상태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조정에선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암투가 벌어졌고 백성들의 삶 또한 죽을 맛이었죠. 이에 효종은 생각했습니다. 조선의 경제 질서를 회복시키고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겠다. 그렇게 그는 전국적으로 대동법을 확대 실시하였으며 끊임없이 조선의 망가진 기틀을 잘 다듬기 위해 노력했죠. 또한 효종하면 가장 유명한 것은 북벌론이었습니다. 볼모 시절 형 소현세자와 다르게 반청사상을 품고 있었던 효종이었고 그런 와중에 형이 죽는 걸 봐서인지 그는 북벌 계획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장 먼저 조정 내의 친청파를 공격하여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소현세자와 강빈을 모함하는 데 앞장섰던 간신 김자점을 제거하는 데 성공하였고 반청을 주장하던 송시열, 송준길 등의 서인 세력을 자신의 친위 세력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들은 왕의 지지하에 집권 세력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또한 효종은 박살난 국방 시스템을 강화하기 위해 각종 기구를 설치하였으며 그 요직에 효종을 지지하는 서인 세력을 배치함으로써 매우 강력한 왕권을 가질 수 있었죠. 물론 실제로 북벌 계획은 진행될 수 없었습니다. 연이은 전쟁의 부담감을 느껴 많은 이들의 지지를 받기 어려웠을 뿐더러 막강한 청나라의 힘을 어린 시절 두 눈으로 직접 보고 자랐기 때문에 실제로 북벌 계획을 실행할 생각이 있었는지도 의문이었죠. 조선의 국방을 끌어올릴수록 청나라의 힘도 더욱 강해졌으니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심지어 청과 러시아의 싸움에서 청의 강요로 조선 군대를 두 번이나 파병해야 했으니. 그래도 효종은 북벌론을 주장하며 국방력을 키우는 데 주력했고 아주 강한 왕권을 이뤄내며 십 년 동안 쇠퇴한 나라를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시켰습니다. 백성들의 삶 또한 차츰 안정되어 갔죠. 그동안 선대왕들 보면 나라 개판 만드는 암군들 투성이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보는 명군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에 있어서 한 줄기의 빛이었던 그에게 누구도 예상치 못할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얼굴에 거대한 종기가 난 것이었죠. 많은 임금들이 종기로 목숨을 잃었을 정도로 당시 종기는 매우 위험한 병이었습니다. 그렇게 효종 또한 종기로 병상에 드러눕게 되었는데 아무리 약을 다려 마셔도 도저히 나아지지가 않자 효종은 신임하던 의관 신가귀와 유우성을 불렀습니다. 이때 신가귀는 병이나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임금의 부름을 받자 병을 무릅쓰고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아주 대단한 충성심이었죠. 그리고 임금의 거대한 종기를 구경하던 신가귀에게 효종은 물었습니다. 얼굴에 침을 맞는 것이 옳은가? 신가귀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내 확신에 찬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종기의 독이 얼굴로 흘러내리면서 또한 농증을 이루려 하고 있으니 반드시 침을 놓아 나쁜 피를 뽑아낸 연후에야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옆에 있던 유우성은 뭔 개소리냐는 식으로 경솔하게 침을 놓아서는 안 된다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효종은 그 누구보다 신가귀를 매우 신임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진행해를 외쳤고 왕의 명을 받은 신가귀는 뾰족한 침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천천히 종기로 향하였죠. 적막이 흐르는 가운데 주변의 모든 이들의 시선은 신가귀의 손에 들린 심각하게 흔들리는 침이었습니다. 사실 신가귀는 수전증이 있었죠. 그래도 다행히 명성이 자자했던 의관답게 종기를 완벽하게 찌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어서 나쁜 피가 철철 나오니 효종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말했습니다. 가귀가 아니었더라면 병이 위태로울 뻔하였다. 그리고 이는 그의 마지막 유언이 되었습니다. 피가 멈추지 않아 곧 과다출혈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죠. 그리고 신가귀는 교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